아 나는 이 차놀자에 촬영할 때가 제일 좋아.
아, 그래?
어 오늘 뭔 차 봐. 어 캐, 아?
오늘은 캐딜락. 멋진 캐딜락.
캐딜락?
캐딜락. 캐딜락 공식 서초 지점.
아 형 나 캐딜락 안 좋아해.
아는데,
형 미국차 나 싫어하는 거 알잖아요.
아니 뭐 나도 그, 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우리 영국도 했고, 우리 영국도 했고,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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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일도 했고, 이제 미국 해봐야지.
어 나 오늘 안 할래. 어 나 오늘 안 할래. 어 나 이거 타고 갈래 그냥. <laughs> 아, 나, 형 나 나 미국차 싫어해.
아, 나도 좋아하지는 않는데, 아, 오늘 보자고.
완전 싫어해.
오늘 2016년에 따끈따끈한 차들이 많이 있으니까, 캐딜락에.
아씨.
또, 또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잖아.
아 오늘 재미없다.
기우가?
오늘 망했다.
기우가?
아, 형, 씨. 아니야 이거는. 아, 형 미국 차 안 좋아하는데.
미국 차를 내가 나도 좋아하지는 않지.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서 이, 이쁘지 않아?
어떤 게?
차들이? 그 다 그래도 요번에 나온 차들인데.
아, 요번에 만든 건데 왜 작년 거 같지?
아니야.
몰라요. 뭐부터 볼까요 그러면?
아니야. 어?
뭐부터 봐요?
너 좋아하는 거부터.
형 제일 큰 거 봐 그러면.
아니, 너 좋아하는 거.
어?
아니, 너 좋아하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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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영아, 어, 지영아, 지영아, 지영아.
어! 아니 어쩐 일? 아니 아니 무슨 표범 같은 옷을 입고 와가지고.
널 잡아먹으려고 왔지 내가.
아 진짜 어쩐 일이에요?
와. 아, 나 여기 있을 줄 몰랐어. 너 형 지영 있다고 얘기했으면 내가 진작 왔지.
아, 그래?
형 오늘은 그냥 그 캐딜락 하기로 했으니까 그냥 그 카탈로그로 좀 보고 어 카탈로그만 좀 보고 그냥 대충 뭐 차에 대해서 그냥 talking하고 하는 거 가자.
음, 음, 음. 음, 카탈로그를 보고. 음. 아, 그래? 그러고 싶어?
어, 어.
쉽게 쉽게 갑시다.
아, 그래?
굳이.
일단 그래도 차를 보면 얘기가 좀 달라지지 않을까?
아 봤잖아.
야, 그거 그래도 너 국산차 아니면 다 좋아하잖아.
아니 국산차 아니면은 좋아하는데 이거는 뭐 거의 국산차급이야.
음.
어? 거의 국산차급이야.
아니, 아니야.
캐딜락은.
그렇지 않아.
이뻐.
그렇지 않아.
어, 차, 음.
어쩐 일이야 근데 왜 이렇게 이뻐?
아니 차 보러 왔죠.
그랬어?
음.
어, 진짜 이 섹시하다 너 진짜. 아 진짜.
이러고 차 보러 오면은 딜러들이 할인 많이 해주겠다.
음.
어 그렇지.
그치?
아니 뭐 공짜로
지영아 너는 딜러야.
나 공짜로?
아 공짜까지는 무리인가?
너 은근히 그지근성 있다. 어?
이래야 잘 살아요.
아 그래?
그치. 자, 우리 오늘은 캐딜락 신상, 신상 모델 세 개를 한번 보고 그 중에 좀 뭐 괜찮겠다 싶은 거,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어, 시운전도 한번 해보고 그 중에 안 좋아했어.
형 캐딜락 왜 이렇게 좋아해? 원래 그렇게 좋아했어? 야 보니까 형이 약간 약간 흑인 같이 좀 느껴지는 게 약간 미국 사람 같은 느낌이 나긴 해.
아니라고.
약간 양키 느낌 있잖아 형이 그죠?
또.
아, 미국 스타일.
어, 그래서 약간 캐딜락 하면 약간 양키들이 타는 차 약간 그런 느낌 있어.
어, 솔직히 얘기하면 중고차 시장으로 오면 사실 캐딜락은 폭망이지.
아. 그지 폭망이지. 아 폭망이야.
폭망이지. 그래서
음.
사자마자 비닐 뜯자마자 2천 아웃. 응.
어.
근데 또 우리 입장에서는 이런 차들이 운이 좋으면은 마진이 높을 수 있거든.
차 한번 봅시다 형.
그래.
일단 봅시다.
그래 그래.
차를 봐야지 뭐 씨, 차를 뭐. 야 이건 뭐야?
아, 에?
뭐 트랙스야 뭐야? 뭔 차입니까 이거?
아니 진짜 진짜 트랙스 같아 진짜?
어, 약간 비슷해 뒷모습이.
아 정말?
응, 이건 뭡니까 이거? XT5예요?
네 맞아요.
이것도 약간 가족 단위로 나온 차죠.
그렇죠. SUV 차량이고 사실 캐딜락 하면은 그냥 뭐 에스컬레이드로 그냥 딱 대변이 되는데
에스컬레이드.
에스컬레이터?
아니면 다 꽝.
아니야 아니야. 봐봐 디자인도 앞에 디자인 봐봐요. 정말 이뻐요. 이쁘고 아, 이뻐요 봐봐요.
이뻐요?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약간 그거예요. 일본 다이하쓰 코펜이잖아요. 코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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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코펜 이번에 나온 신형 코펜. 뒷모습이 약간 이거 있어. 악어의 눈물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거 있잖아요.
아니, 눈물을
음, 음.
예, 베꼈어요.
상징하는구나.
울고 있잖아. 지도 안 팔리니까 이게 울고 있잖아.
음.
아니래.
울고 있잖아. 안 팔려요.
아니요, 이거 11월 달, 11월 달부터 출, 출고를 한 거라 지금 이제 두 달밖에 안 된 차예요.
왜 안 팔?
그래?
예. 그리고 이 친구가 사실은 X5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X5급이라고? 아닌데? 그 좀 작은데?
X3와 아니에요. X3와 X5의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
진짜?
실내 공간도 괜찮고 옵션도 괜찮고 이 차가 경유일까요, 휘발유일까요?
음. 실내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미국 차는 웬만하면 진짜 웬만하면 휘발유잖아요.
음, 웬만하면 휘발유일 것이다.
음.
예, 연비를
휘발유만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연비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하지 않은.
음.
예, 기름값 싼 미국에서만 탈 수나 있는 그런 예, 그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지 않은 한 요 정도만 2000cc 정도
음. 음, 음, 음,
음.
들어갔겠지 뭐.
음.
예, 그래.
이 친구는 휘발유고 3600cc.
아,
그리 예.
음.
3600cc 크거 들어갔네 또. 아, 또 세금 엄청 내야 되네요.
310마력.
아우.
310마력.
310마력.
예, V6.
V6 엔진은 마음에 드네.
어.
예, 근데 얘의 메리트가 뭐냐면 V6가 V4로 움직여요.
에?
평상시에는. V, 예, 네 개만 움직이다가 그, 그렇죠.
피스톤이 4개만 움직이다가 힘이 딸린다 싶을 때는 뭐 여섯 개가 다 한다고?
6가 움직이고 얘는 또 전륜 기반이에요.
참나. 어. 어머나.
그래서 기름을 좀 덜 먹어요. 어, 저는 솔직히 말해서 캐딜락의 가성비는 솔직히 아예 예측을 못했거든요.
캐딜락이 가성비가 어딨어요?
그러니까 보, 보여주는 차고 기름 음, 기름 펄펄
없지. 그냥 힘 세고.
음.
먹는 차고 그랬는데 얘는 공인연비가 8.6km 정도 나오니까 그렇게 나쁘지는 않죠.
예. 아니지 휘발유인데. 어.
휘발유에 8.6이면은 3600cc를 고려했을 때.
아니 이런 차 타는 사는 사람들은 왜 사겠어요? 경유 기름값 좀 아끼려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거를 휘발유 타면서 왜 굳이 이거를 기름값 부으면서 어?
음, 음. 그렇지. 그렇긴 하지. 어, 어.
그렇게 타겠어? 비록 네가 살아가면 살게.
어, 어. <laughs> 사요. 당장 사요. 당장. <laughs> 아니 그러면 디젤도 나오는 건가요? 앞으로 예정에 있는 건가요?
아니요. 캐딜락은 캐딜락은 디젤을 만들지 않습니다.
아예 출시 예정도 없고 그냥 무조건 아, 어.
예, 예, 없어요. 기욱 씨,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옆라인.
어? 옆라인, 옆라인 한번 볼게요.
옆라인.
옆라인. 어, 옆라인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되네.
음, 음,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돼가지고 약간 에어로를 신경 쓴 것 같은데 여기 요 라인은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뒷라인, 요 라인 뭐 이렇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
음, 음,
이렇게 약간 이런 이런 라인 자체가 굉장히 위에서 뒤에서부터 이렇게 앞, 앞쪽으로 올- 오면서 이렇게 점점 떨어지잖아요.
음, 음,
이렇게 떨어지면 약간 차가 스포티해 보이죠.
음, 음,
예, 스포티해 보이는, 예, 날렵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좀 있어요.
날렵해 보이는 거. 어.
음,
디자인적으로는 뭐 옆 라인 정도는 뭐 이런- 봐줄만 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음,
음.
뭐 그렇게 뭐 까고 싶지는 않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봐줄만하다.
예.
아, 그래요? 휠이나 뭐 이런 것들은
캐딜락이 이거 몇 인치 들어갔어? 20인치 들어갔잖아요.
음, 음,
요 정도 차 사이즈에 20인치 들어간 거는 굉장히 잘했습니다. 예, 이 휠이 좀 큼지막하게 들어가야 미국 차답고 또 SUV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렇게 큰 게 들어가야 좀 듬직해 보이는 맛이 있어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음.
그런데 휠 디자인이 어, 안습,
음.
음.
어.
완전 색깔이 좀 광이 났으면 좋겠는데
음.
어, 광이 안 난다.
너무 무광, 예, 살짝
약간 무광 같은 느낌.
음.
무광이랑
이거는 그냥 현대차 같잖아.
아, 아, 디자인은 음, 그럴 수 있겠네.
현대차 그냥 현대차에서 만든 휠 같잖아. 이거 좀 많이 아쉽잖아요, 그죠?
그럴 수 있겠네. 그렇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이어는 컨티넨탈, 어 좋은 거 꼈네.
음, 뒤에 또 우리 트렁크 한번 또 열어봐야죠.
그냥
음,
어 뒤에가 이게 전동이야.
넓겠죠?
전동. 트렁크 공간은 그냥 무난해요.
그냥 무난하네요.
어, 어. 음.
여기 이제 미국 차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트레일러 여기 바가 있어요, 그죠?
견고리.
요런 게 사실은 옵션이거든요.
이게 네, 맞아.
근데 이거는 어
음, 얘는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얘가 밖에서 하려면은 얼마 정도 드는지 아세요?
몇백만 원 들겠지.
몇백은 아니고요. 한 150 정도 들어요. 평균.
어.
이 바디 자체가 프레임으로 이제 만들지 않으면 견인고리 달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음.
근데 얘는 이제 frame body고, 예, full frame body고 이게 지금 이렇게 열려져 있지만 이제 커버로 이렇게 이쁘게 마감을 할 수가 있어요.
아 frame body야 이거? 아 막을 수가 있구나 안 쓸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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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때는.
이런 게 있어요.
오.
알려주려고 띄워놓은 것 같고.
어 막을 수 있네.
음, 그리고 저는 머플러도 굉장히 얘는 마음에 들어. 이저, 이제 뭔가 나 SUV야 라고 이야기하는 머플러 같지 않아요?
나는 SUV야 이게 아니라 나는 SUV지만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이야 뭐 이런 이런 예, 머플러의 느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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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내 볼까요?
음 실내 보죠.
어, 실내 한번 싹 보시죠.
실내 봅시다.
야, 근데 딱 앉았을 때 착, 이렇게 딱 착좌감이 감, 음.
얘는 좀 뭔가 솜이 빵빵하게 들어간?
아, 그치?
어, 좀 오버해서 들어간 그런 느낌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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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새 차라 그런가? 하는
형 이 차
음.
느낌.
얼마예요?
이 차는 6천에서 7천 사이.
아 그래?
응. 왜?
한 천만 원 정도만 더 싸면 살, 수- 사고 싶은 생각이 뒤에 앉았을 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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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뒤가, 어,
5천?
SUV가 사실 뒷좌석이 그렇게 넓은, 넓은 게 없잖아요.
음, 음,
근데 지영이가 이렇게 편하게 앉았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습니다.
오,
무릎 이제 legroom이라고 그러죠. legroom이 굉장히 넓어서 참 마음에 든다 했는데 머리가 근데 다행인 게 이게 등받이 각도가 조정이 돼.
음. <laughs> 음. 어. 아, 진짜?
등받이 각도가 조절이 돼서 이게 약간 이렇게 뒤로 누우면 편하게 예, 이 정도 누울 수 있게끔 해놨어.
어, 어, 그러네. 괜찮네.
괜찮아. 나쁘지 않아.
음.
뒷좌석만 봤을 때는 뭐 괜찮아. 이 정도면은 장거리 여행도 충분히 갈 수 있어요.
아, 진짜?
예, 편안하게. 이게 형 X5 정도 급이 아닌 줄 알았는데 실내 타보니까 X5급이 맞네.
어, 그리고, 음. 맛집 타보니까. <laughs> 그치.
몰랐네.
그리고 디자인도 그렇게 무난한 디자인이 아니에요. 지금 앞에 center fascia가. 일단 이 공조기에서 저기 뭐야, 송풍구가 굉장히 특이하게 돼 있고, 제가 봤을 때는 뒷좌석을 좀 배려한 송풍구가 아닌가.
멀리까지 가라 바람이 여기 뒤에도 있어요 송풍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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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뭐 그렇다 치는데 센- 센터 fascia는 사실 좀 아니다.
아,
예, 센터 fascia는 좀 아 너무 그러니까 이게 미국스럽긴 한데 너무 심플해.
심플하다.
디자인은 아, 디자이너는 안 쓴 것 같은 감성이 너무 느껴지지 않는 아 그런
어떻게 디자이너 없이
없긴 없어.
아 디자이너 누구야?
차를 만들어?
캐딜락 디자이너 너 누구야? 씨 디자이너가 씨 돈을 받았으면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따구로 해놓고 씨 무슨 차를 팔라고 씨.
자, 우리 그러면 다음 차, 다음 차 보러 갑시다.
음. 봅시다.
갑시다.
갑시다.